안녕하세요. 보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재규어 XF 차량입니다. 선루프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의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오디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paddle shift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삼백팔십팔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 차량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